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셨다가 백사회기 총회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같은 마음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가 우리 하나님께는 최고의 영광의 자리, 우리 총회와 우리 모두에게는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 장 일 장만 드립니다. 오백오 장이요. 참 잘 가르쳐줘야 돼.
온 세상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장로회 부총회장 최원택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언약을 통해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사랑을 확증하시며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제삼 저주를 해결하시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께서 사랑하는 종들을 제백사 회 성총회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바른 복음으로 모인 개혁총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전도와 선교에 올인하는 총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몰라 흑암과 우상문화가 세상을 장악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적인 힘을 잃고 한국교회는 싸움과 분쟁으로 헛된 것을 쫓고 있으며 전 세계 교회는 문을 닫고 있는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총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총회로 이끌어오신 총회장님과 한 해 동안 주 안에서 수고한 임원들과 상비원들에게 축복하시고 새롭게 선출될 총회장님과 임원들에게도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광야운동, 미스바운동, 도단성운동, 회당운동을 통해서 후대를 치유되는, 치유하는 총회가 되게 하시며 총회산하 이백 개 교회가 경제적으로 부족함이 없이 렘넌트 키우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백삼십칠 개 나라 살리는 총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대적인 전도자로 세우신 유광수 목사님과 세계복음화 전도협회가 진정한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민족 사십만, 세계 일천만 전도자를 제자를 세우게 하시고 복음 경제를 허락하시며 이삼칠 센터를 통한 새로운 선교의 틀이 준비되도록 전 교회가 원리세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땅 위에 세우신 주의 종에게 엘리사의 영감을 더하사 이 시대를 살릴 총회를 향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와 교회와 갈등과 분열의 어지러운 이 시대 상황에 언약을 든든히 붙잡고 기도에 집중할 총회 참석한 모든 종대들에게 주의 능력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이제 예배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마칠 때까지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해 주셔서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의 권세 완전히 꺾어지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며 임마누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경 봉독은 총회 서기 되신 김형일 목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